에프엠에스에 로그인을 합니다. 우측 상단의 My Page를 선택합니다. 이후 좌측의 기술자 정보조회를 선택합니다. 기술자 정보조회 탭에서 우측 상단의 주택관리사 작성 방법을 선택하면 피디에프 자료가 다운로드되며 해당 내용을 참고하여 기술자 정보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후 피디에프 자료의 주택관리사 기술자 등록 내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택관리사 기술자 등록은 네 개 항목에 대해 작성합니다. 첫째, 건설기술인 분야 및 기술 등급의 추가를 선택하고 기술자 정보를 작성합니다. 직무 분야는 건축을 선택하고 전문 분야는 주택관리사 또는 주택관리사보를 선택하고 협회 등록번호에는 주택관리사 자격증 번호를 입력하고 관련 증빙의 파일 찾기를 선택하고 주택관리사 자격증, 합격증 사본 등 증빙 자료를 선택하고 열기를 선택합니다. 단, 증빙 자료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비공개 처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직무 분야, 전문 분야, 자격증 번호, 관련 증빙을 확인하고 저장을 선택합니다. 건설기술인 분야 및 기술 등급을 저장하시겠습니까? 문구가 출력되면 확인을 선택합니다. 둘째, 교육사항을 작성합니다. 교육사항에 추가를 선택하고 교육사항을 작성합니다. 본인이 수료한 교육에 대해서 내용을 작성하고 저장을 선택합니다. 주택관리사 안전점검이 아닌 경우에는 정기안전점검 신규 교육을 선택하고 해당 교육의 과정명을 입력합니다. 셋째, 근무처를 작성합니다. 근무처 탭에 우측 추가를 선택하고 근무처 정보를 작성합니다. 현재 근무하고 있는 관리사무소명과 근무기간을 작성하고 구분은 관리주체로 선택합니다. 관련 증빙에는 재직증명서를 첨부하여 저장합니다. 근무처 정보를 저장하시겠습니까? 문구가 출력되면 확인을 선택합니다. 넷째, 해당 분야 및 참여 분야를 작성합니다. 건축 분야의 정기 안전점검 책임과 참여를 선택하고 하단의 개인정보 수집 이용 내역의 체크박스를 선택 후 저장을 선택합니다. 마지막 단계입니다. 우측 하단의 승인 요청을 선택합니다. 확인을 선택하면 승인 요청되었습니다. 문구가 출력되고 이후 국토안전관리원의 승인이 완료되면 정상적으로 기술자 등록이 완료됩니다. 만약 기술자 등록 신청이 반려된 경우 우측 상단의 업무 연락의 결제 완료 탭에서 제목을 선택하여 반려 사유를 확인할 수 있으며 반려 사유를 확인하여 해당 내용을 수정하고 다시 승인 요청을 하면 됩니다.